js 공일구입니다. 오늘은 이 지갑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지갑은 머니클립 지갑이고요. 돈은 원래 이렇게 넣어야 되, 돈은 원래 이렇게 넣어야 됩니다. 근데 안 빠지기 위해서는 여기 안에다 넣어도 됩니다. 음, 이렇게. 이거는 그냥 뭐 문구점 아니 마트에서 팔천 원에 팔 거예요. 저 저는 목포 쪽에 살아가지고 목포 쪽에 드림오피스인가? 거기에서는 팔천 원에 이게 팝니다. 되게 저렴한데 고급져요. 저 천 원, 천 원밖에 없습니다. 지폐로. 동전 넣을 데가 없어서 여기 옆에다 넣어놓는데 카드 넣는 데다 여기다가 백 원? 어, 지갑에도 돈이 있었네. 백 원? 백 원. 총 지갑에 천, 천삼백 원이 있네요. 삼백 원 있는지 몰랐습니다. <laughs> 뭐 지갑을 이거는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이걸 빼면 일반 지갑이 되는 거고요. 이걸 한번 다 분해시켜 보겠습니다. 이걸 한번 이렇게 빼보겠습니다. 이거 뺄 수 있더라고요. 이건 구슬하고 스프링이 나왔는데요. 이건 찰랑찰랑. 이렇게 풀었는데 이렇게 됐다. 그러면 이 알을 이 뭐 동그라미 같은 걸 안에 넣고요. 스프링 넣고요. 다시 이렇게 잠가주면 됩니다. 그럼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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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 이렇게 됩니다. 이것도 스프링이에요. 이것도. 이거 간혹 가다가 쓰다가 딱 빼면 이렇게 풀려져 있는데 다시 잠가주면 됩니다. 끼는 거는 그냥 끼면 됩니다. 어? 어? 아니! 백 원이! 팔천사백 원이 있네요. <laughs> 이렇게 끼워서 구멍에 맞춰서 이 구멍 있죠? 여기 맞춰서 이렇게 넣겠습니다. 이렇게. 아, 됐어. 그리고 돈을 이렇게 넣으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. 동전은 동생 용돈. 야! 일로 와봐!
나 용돈. 아, 자, 저 이제 거지가 되었습니다. 천 원밖에 없어요. 이런. 엄마한테 또 달라 하면 되죠 뭐. 이상, 이상 뭐, 뭐 <laughs> 기억이 안 나. 이상 js 영일영구였습니다.